안녕하십니까, 해피정국입니다. 여러분이 행복해야 저 또한 행복합니다. 오늘 하루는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행복하셨으리라 믿겠습니다. 오늘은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숯불에 우럭을 한번 구워서 먹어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살아있는 아주 싱싱한 우럭을 공수를 해 와서 지금 이게 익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제가 이제 굽고 있었어요. 보시면 이쪽은 그냥 숯불에 바로 굽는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호일에 싸서 두 가지 방법으로 제가 구웠습니다. 이거 한번 잠시 좀 보여주실래요? 네, 색깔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. 이 호일에 싼 거는 보니까 어떻게 찜 같은 그런 느낌이 나요. 찜 같은 느낌이. 근데 이제 구이는 노릇노릇하게 이제 구워지고 있는데, 이제 생선구이에는 소금 뿌리고, 그죠? 그 다음에 이 와사비장하고 초장만 있으면 되니까. 그래서 앞으로 제가 계속 이제 이 숯불에, 댁에서는 숯불로 할 수 있는 요리가 많이 없고 또 구워서 드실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없으니까 제가 될 수 있으면은 숯불에 굽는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다음에는 우리가 가스레인지에 굽는 지포나 숯불에 굽는 지포, 오징어 등등 다른 생선류, 고기류 등을 해서 댁에서 해 드실 수 없는 것을 위주로 제가 촬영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굉장히 늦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지금 1시 한 반 정도 되는데 이제 마지막 손님들께서 막 나가셨어요. 손님들이 계실 때 이 방송을 찍으니까 목소리가 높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이게 촬영이 제대로 원활하게 이루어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손님들이 다 나가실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방송을 합니다. 그래서 얼굴이 꽤 좀 몰골이 피곤해 보일 수도 있는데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자, 이제 한번 제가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한잔 하시죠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자주 출몰하시는 우럭만 사장님이 우럭을 공수해 주셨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아, 예.
네.
별 말씀을요.
<laughs> 네.
<laughs>
자, 우리 건배 한번 할까요? 자, 소화제!
소화제!
네.
자, 일단 이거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 그죠? 이게 보여드릴게요. 두툼합니다, 살이. 자, 처음에는 간장에, 그죠? 한번 찍어서 먹어보고. 한번 드셔보세요. 오늘 진짜로. 한번 드셔보세요. 왜 제가 이 우럭을 숯불에 구워 먹고 싶었냐면, 정글의 법칙 같은 거 이런 거 보면은 왜 잡아가지고 바로 이렇게 숯 해가지고 구워서 먹잖아요. 그게 이제 갑자기 생각이 <laughs> 나가지고. 근데 뭐 우럭만 사장님께서는 예전에 뭐 숯불에 한번 구워서 먹어봤는데 별로 맛이 없다고 하셨는데 맛이 괜찮은데요?
맛있는데?
맛있는데요? 자꾸 맛이 없다고 하셔가지고 진짜 맛이 없는 줄 알았는데
맛있다.
이 와사비장에 찍어서 먹으니까 훨씬 맛있습니다. 근데 여기에 레몬 즙을 짜서 먹었으면 오히려 더 향긋하고 괜찮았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근데 캠핑 가실 때 진짜 우럭 사가지고 가셔가지고 이렇게 숯불에 구워 드셔도 충분히 좋은 안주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찜처럼 되어 있는 거 한번 먹어볼까요? 야, 이거는 무슨 숙회 같다. 이 숙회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낫습니다. <laughs>
아, 진짜요?
숯불에 바로 구운 거보다 한번 드셔보실래요? 근데 이게 <laughs> 이렇게 이게 다 이렇게 식성이 다릅니다.
아, 저는 개인적으로 구이가 낫네요. 예. 이게 낫네요.
예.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부드러운 맛이 좀 나고, 네, 이거는 뭐 그야말로 구이 맛이 나긴 하거든요. 근데 이 도전을 했어요. 우럭만 사장님께서 너무 숯불에 굽는 거는 맛이 없다고 해서 제가 살짝 겁은 냈는데, 전혀 겁낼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맛이 괜찮습니다. 네. 오늘 제 옆에는 양쪽에, 오! 와, 이건 진짜 보여드려야 되겠다.
와, 이거 진짜 잘 익었네요.
보이시죠? 오, 떨어질라. 이건 진짜 맛있겠다.
저도 개인적으로 이게
예.
아, 이 구이가 낫죠? 예. 오히려 싼 거보다는.
네, 저도 그냥 구이가 낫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러면. 자, 그리고 그 가까운 시장에 가시면 이 우럭을 따로 이렇게 파는 데가 있으니까 가셔가지고 이 우럭을 사서 캠핑 가시거나 하실 때는 이 우럭 구워 드셔도 충분히 맛있는, 네, 별미로 생각이 들 정도로 맛이 괜찮습니다. 우럭만 사장님 입맛은 그렇게 그닥, 네, 믿지 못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정에서 이렇게 하시지 못하는 것들을 제가 생각을 하고 고민을 해서 제가 숯불에 많은 것들을, 예, 종류를 찾아가지고 숯불에 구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먹는 모습을. 모쪼록 또 행복하시고요. 오늘은 짧게 이렇게 방송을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게을러지면 안 된다는 생각에 사실은 제가 컨디션이 지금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라 길게 촬영을 하는 것은 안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여러분 우럭도 구이를 해 드셔도 맛있다, 네, 는 결론을 내리고, 그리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또 어떤 걸 숯불에 구워서 먹을지 기대도 좀 해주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해피정국이었습니다. 네.